두 번째 움직임은 박영나였습니다. 박영나는 이지환에게서 받은 시나리오를 보며 며칠 밤을 꼬박 새웠어요. 현대판 라푼젤이라는 제목의 그 시나리오는 놀라울 정도로 자신의 삶과 닮아 있었습니다. 매일 작업실에서 웹툰만 그렸어요. 분노, 슬픔, 외로움, 그리움. 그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감정들이 펜 끝을 타고 화면 위에 펼쳐졌습니다. 한 달이 걸렸어요. 총 30화. 박영나는 떨리는 손으로 네이버 웹툰에 연재 신청을 했고 놀랍게도 승인이 났습니다. 연재가 시작됐어요. 첫 화는 1000명 정도의 조회수를 기록했죠. 하지만 화수가 올라갈수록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. 10화쯤 됐을 때는 화당 평균 20만 조회수를 기록했어요. 이거 혹시 실화인가요? 주인공 너무 불쌍해요. 어머니가 왜 저러는 거예요? 댓글이 쏟아졌습니다. 사람들의 관심이 뜨거워지면서 포털 사이트에도 기사가 나기 시작했어요. 30화까지 모두 연재가 끝났습니다. 마지막 컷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. 이 이야기는 픽션이 아닙니다. 실제로 일어난 일을 바탕으로 했습니다. 댓글이 폭발했죠. 박영나는 완결된 웹툰을 패드에 담아 박진석에게 주기로 했습니다.